안녕하세요. 네, 아까 키위 와인 만들었잖아요. 이번에는 이 밥인데요. 밥으로 제주 쉰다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밥이 전기밥솥에 하루 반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삼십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전기밥솥을 계속 꽂아놨으면 이 밥이 맛이 안 갈 텐데, 제가 밥을 하면 밥, 밥솥을 끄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꽂아있는 밥을 싫어해서 그랬더니 이렇게 좀 맛이 살짝 갔습니다. 어떤 맛이냐면 그 밥통 밑에 부분에만 살짝, 음, 맛이 간 느낌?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싱거 시큼하진 않은데 그 살짝 삭은 느낌? 그런 느낌의 밥이에요. 그래서 아, 옛날에 이런 밥을, 밥이, 어, 막 쉬어갈 때, 밥이 상해갈 때 요거를 잘 씻어서 쉰다리를 만들어서 먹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고운 하얀 쌀밥이 아니라, 고운 밥이 아니라, 김성태님, 네, 고운 밥이 아니라 옛날엔 보리밥이었겠죠. 제주도에서 쌀이 귀하니까 이 보리밥이 살짝 쉬어갈 때, 상했을 때 그거를 물에 씻어서, 어, 거기다 누룩을 넣고 발효를 시켜서 쉰다리라고 먹었습니다. 이 쉰다리가, 음, 발효가 된다는 거는 여기 안에 있는 전분이, 전분이 포도당으로 분해가 되는 거예요. 이 누룩 안에 있는 효모에 의해서 포도당으로 분해가 되면 이 포도당을 먹고 누룩이, 아니, 이제 효모가 일을 하면 알코올이 되는 거거든요. 이 전분이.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먹었을 때 밥이, 어, 원래는 쌀, 쌀이 달지가 않은데 우리 안에 있는 침에 의해서 이렇게 먹다 보면, 음, 밥이 달다 하는 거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 입 안에 있는 침이 분해를 해서 전분이 포도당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밥이 조금 상했을 때, 조금 먹기는 찝찝할 때, 그럴 때 쉰다리를 만들어 먹었던 거죠. 요즘에 이렇게 아, 상, 상태가 안 좋은 밥으로 바, 이렇게 쉰다리 만드는 분은 없을 거예요. 근데 저는 아, 진짜 옛날에 오리지널로 된 쉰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가 필요할까요? 쉰밥에 누룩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엔 이제, 음, 누룩과 물 세 가지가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쌀과 누룩과 물, 이거 있으면 됩니다. 물이고요. 여기 물에다가, 아, 물이 지금 찬물이니까 좀 따뜻하게 해서 누룩이 빨리 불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넣어서 한 일 리터 정도 됩니다. 일 리터 정도의 물에다가 누룩을 사백 그램 넣겠습니다. 이 누룩, 네, 제가 쓰는 누룩입니다. 누룩을 넣어요.
아까는 발효제로 우리가 효모를 사용했는데 지금은 누룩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누룩을 잘 불려줍니다. 따끈한 물에. 좀, 좀 빨리 얘가 일을 하겠죠. 이렇게 하고요. 누룩을 잘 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따끈하게 하면 누룩이, 밀누룩이 딱딱하니까 잘 풀립니다. 그래서 쌀이, 밥이 일 킬로그램일 때 누룩을 지금 많이 넣었어요. 빨리 발효가 되게 하려고 사백 그램, 삼백 그램에서 사백 그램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누룩 준비됐고요. 이거를 이제 물에 불린 누룩이니까 수곡이라고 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 불리시면 좋아요. 근데 우리는 바쁘니까, 바쁘니까 좀 빨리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밥을 여기 통에다가 넣게, 넣을게요. 아, 밥이, 네, 보시면 알겠지만 밥이 뭐 이렇게 옛날에 찰기가 좌르르 흐르지 않죠? <laughs> 제가 맛을 보고 아이들에게는 나중에 주겠습니다. 아이들이 아나 모르나 한번 보고 조금만 먹여볼까요? 이렇게 밥을 넣는 거예요. 찬밥. 살짝 맛이 간 밥. 사실은 저도 그냥 잘 지어진 밥으로 했지 이렇게 살짝 맛이 간 밥으로 하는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제가 먹어보고 아, 이게 권장할 맛인지 아닌지 해보겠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이런 밥으로 한 거는 맞, 맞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런 밥은 어떻게, 어떻게 쓸까 고민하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맛이 간 밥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험 삼아. 네. 밥을 여기다 넣었습니다. 이제 밥이 요만큼 들어갔고요. 일 킬로그램예요, 밥이. 밥이 일 킬로그램고 누룩이 이만큼 사백 그램. 사백 그램의 누룩을 어, 따끈한 물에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넣어 이렇게 좀 불리면, 네. <laughs> 쉰다리. 쉰다리는 술이 아니라 곡물 요거트예요. 곡물, 어, 곡물 발효 음료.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슈-, 술이 되거든요. 한, 그런데 이틀 삼 일 정도 됐을 때, 이틀 정도 되면 달달하게 당화가 되는 거예요. 쌀이. 이 누룩에 의해서 여기 안에 있는 이 전분이 어, 포도당으로 되면서 이 밥이 달달해요. 달달해져요. 그때 이제 먹으면 짜가지고, 어, 먹으면 그게 이제, 어, 쉰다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더 놔두면 막걸리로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먹으려면 한 이틀 정도에서 먹고 달달한 요거트, 살짝 알코올 기운이 있는 요거트, 이렇게 쉰다리, 쉰다리라고 하거든요. 어, 곡물 발효 음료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한 삼 일 지나서 사 일, 오 일 되면 점점점 알코올이 조금씩 생겨요. 막걸리랑 같아요. 근데 이틀 정도 됐을 때, 어, 알코올이 있, 있나 없나 모르겠는 정도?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있을 때, 이때 이제 아이들이, 아이들도 먹었다고 하죠. 그런 술, 술이 아니라 곡물 요거트로 먹으면, 그러니까 발효 초기에 먹으면 곡물 요거트고 나중에 먹으면 막걸리입니다. 막걸리도 쉽게 하는 거 나중에 알려드려요. 막걸리 쉽게 하는 거, 아, 효모 넣고 하는 거 알겠습니다. 이렇게요. 누룩이 아직 다 안 불었지만 그래도 빨리 불을 거예요. 미지근한 물에 넣기 때문에 사, 오 일 지나도 아이들이 못 먹을 듯. 요걸 이제 걸러서, 아니 배탈나게 그렇게 많이 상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버리기는 아까운 정도? 이 정도의 쌀이에요 지금. 요거를 잘 섞어주십니다. 잘 섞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요거 그러니까 누룩과 밥이 하나가 돼가지고 이렇게 물이 자작한 정도, 이 정도로 해서 쌀이 다 삭으면 그때 이제 요거를 짜는 거예요. 망에다 넣고 어저 술 짜듯이 짜면 그게 이제 쉰다리가 되는 거랍니다. 이렇게요. 자작한 느낌. 이게 좀 더 넣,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물이 지금 적어요. 그러니까 밥으로 밥을 하는 정도? 요 정도. 자작하지가 않죠. 지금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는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따끈한 누룩이라 병에 김이 서려요. 이거는 빨리 발효를 하게 하기 위한 거예요. 이 누룩이 빨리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제가 한 이틀 있다가 먹어보고 어, 맛이 괜찮은지 알려드릴게요. 아, 요즘에 애들이 밥을 안 먹어가지고 자꾸 밥을 하면 쉰다니까, 이게 쉬려고 요때가 되는 거예요. 아, 냉장고에 빨리 넣어야 되는데 냉장고 넣은 밥은 먹기 싫고 또 전기밥솥에 오래 있는 밥도 먹기 싫고 하다 보니까 꼭 이렇게 몇 번, 이게 두 번째거든요. 제가 버리기도 아깝고 아주 처치곤란한 밥? 물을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근데 조금 기다리세요. 음, 이틀 뒤에 아무 소식이 없어요. <laughs> 네. 일 킬로그램인데요. 아까 일 리터 물이었는데 이 정도 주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요렇게요. 오, 아주 양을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제가 밥이 일 킬로그램일 때 누룩을 사백 그램 넣고요. 그 다음에 물로 이렇게 밥을 했을 때 우리가 손등에 여기까지 오게 막 하, 하잖아요. 그 정도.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요. 괜찮죠? 이거가 이제, 어, 술이 됐다. 좀 이게 이틀 정도 아침 저녁으로 잘 저어주시면 얘가 이제 아, 쌀이 더 사가, 사가, 삭거든요. 예. 서동환님 반갑습니다. 네. 밥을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쌀이 아니라 밥이 일 킬로그램에 누룩을 삼백 그램 넣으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삼, 사백 그램 정도, 삼백 그램에서 사백 그램 정도, 그리고 밥 위로 밥을 하는 정도. 이거 진짜 제가 여러 번 해보고 나온 레시피랍니다. 제가, 제가 정한 레시피예요. 저만의 레시피. 예, 아침 저녁으로 <laughs> 저어주시면 이제 달달한 쌀 음료가 되는데 알코올 도수가 한 일 도, 이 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 기분 좋게 한 잔 딱 마시면 여기 안에 이제 누룩 안에 있는 효모가 열심히 일을 해서 유산균이 풍부한 음료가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돼서 한 이틀 정도 됐을 때 요거를, 어, <laughs> 네, 저의 노하우. 예, 저만 알고 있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많은 분들이 알고 만들어 드시면 좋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술 짜듯이 해서 짜면 돼요. 먹고 운전하면 안 될 수도 있지요. 이게 한 하루 이틀 정도는 괜찮은데 그 한 삼 일 됐다 이러면 이제 알코올 도수가 사 도, 오 도 정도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운전하시면 안 돼요. 그 대신 아, 이틀 정도에 못 드시겠다 그러면 빨리 냉장고에 넣으시면 돼요. 이걸 짜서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서서히 발효하니까 알코올 도수가 갑자기 쭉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저어주면 삭아서, 어, 저어주면 삭아서 쉬어지는, 그러니까 막걸리가 좀 쉬어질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달달함이 그래도 냉장고에 넣으시면 달달한 맛으로 좀 오래 가요. 한 일주일 정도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일주일 정도 안에 음, 알코올 도수가 약간 있는 그런 쉰다리를 드실 수가 있죠. 근데 더 오래 가면 이제 술이 좀 됩니다.
제 옛날에 애들 학교에서 쉰다리 만들기 해서 어, 학교 체험도 했는데 애들이 살짝 얼굴이 발그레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이거 술이 좀 됐었나 보다 <laughs> 그랬습니다. 그래도 애들도 이렇게 살짝 그 발그레해지는데 기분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쉰다리. 애들 학교 초등학교 때 가서 제가 요거 만들기를 했었거든요. 쉰다리가 다 됐고요. 이제 어, 숨 쉬는 이게 숨을 쉬거든요. 탄산이 조금씩 나와요. 그래서 이런 용기로 뚜껑 덮어서 이제 오늘 날짜 쓰시고 오늘 내일 아침에 한번 저어주고 저녁에 한번 저어주고. 식은 밥으로 하는 거 맞아요. 식혜처럼. 저는 약간 약간 쉬, 음, 쉴랑말랑 하는 정도? 그 정도에서 어, 버리기 너무 아까운 정도? 그 정도 밥이었어요. 김보영님. 제 생각에도 일부러 좀 더 숙성시킨 친구들도 있을 듯해요. <laughs> 네, 이거 그러니까 한 이틀 후에 거르는 거부터 할게요. 아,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꿀팁을 또 드려야겠네요. 거르고 나서 어, 그때 이제 꿀팁이 하나가 나갈 거예요. 지금은 말씀드려도 아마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이틀 뒤에 다시 한번 방송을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일요일 날 말고 월요일 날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 방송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청국장 황금콩밭 주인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서 예, 황금콩밭 주인 대표 컨셉으로 또 청국장 관련해서 하겠습니다. 내일은 내일은 사과 와인을 할게요. 이슬기님. 오늘 키위 와인이랑 사과 와인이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아, 오늘 그냥 쉰다리를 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은 사과 와인 하겠습니다. 청국장, 청국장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건 이제 저희 어, 월요일부터 청국장 음, 띄우는 아줌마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사과 와인, 사과 와인 제가 여러 번 공약 말씀드렸는데 아직 안 했네요. 예, 제가 그때는 사과가 많이 있을 때였는데 이제 먹고 없어졌고 어, 사과 와인은 이제는 꼭 해야겠다 싶어서 이슬기님에게 알려드리려고 사과를 사왔습니다. 근데 사과가 요만한 작은 거더라고요. 요만한 거. 꼭 홍옥, 홍옥같이 작은 사과인데 그거 사와서 제가 내일 예, 사과 와인을 하겠습니다. 아, 청국장 열심히 하고 있어요. 청국장은 많이 만들어놔서 지금 동결건조 해놨으니까 판매하고 있고요. 아, 네이버 스토어 판매 입점했습니다. 콩청 임효진 찾아보시면 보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송규철님 반갑습니다.
어, 멍탱이 들은 거 많은데 그걸로. 아, 그쵸. 사과도 맛이 하루하루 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사과 와인 만드셔서 어, 증류를 해보세요. 사과 와인 이슬기님. 증류기 간단한 거 그런 사이트 보시면 잘 간단한 거 있거든요. 그런 걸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연우님 반갑습니다. 오늘 제주 쉰다리 만들었고요. 그 전에는 키위 와인 만들었어요. 네, 김성태님 또 사과 와인도 같이 봬요. 입점, 아, 감사합니다. 콩청 임효진 아니면 동결건조 청국장 치시면 나와요. 네이버 스토어팜입니다. 지금 당도 높은 건 증, 증류, 증류기 있으세요? 이슬기님? 증류? 증류는 당도가 높은 술. 이슬기님, 그거 증류하시겠다는 걸까요? 그거 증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사과 와인 만들었는데 알코올 도수가 좀 낮긴 하지만 있다 그러면 그거 증류하셨으면 좋아요. 증류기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증류기를 만들어서 하는 방법, 제가 다음 주는 청국장 황금콩밭 버전이기 때문에 다음 주 이제 황금콩밭 할 거고요. 청국장과 관련한 아이디어, 레시피 이거를 할 거고, 내일은 사과 와인을 하고, 그 다음에 증류는 그 다음 주에, 다음 다음 주에 증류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예, 지금 계획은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쉰다리까지 완성했습니다. 이슬기님 빨리 일하세요. 김성태님 빨리 일하세요. 황금 콩밭, 황금 콩밭이 아니, 콩밥이 아니라 콩밭. 황금 콩밭입니다. 배현정님 지금 들어오셨네. 저희 오늘 이렇게 제주 곡물, 곡물 발효 음료 쉰다리 만들었어요. 배현정님. 예, 즐거운 시간 되세요. 저기 한번 보시면 쉰밥을 이용해서, 쉬기 직전에 밥을 이용해서 쉰다리 곡물 발효 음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누룩을 사세요. 그리고 효모를 준비하세요. 이거 하시고 나서 나중에 정말 술에 더 맛있는 깊이 있는 술을 맛보고 싶다 하면 이제 증류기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서 이제 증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콩밭, 콩밭입니다. 황금 콩밭, 제주 황금 콩밭. 거기에서는 콩과 관련된 많은 음, 아이디어 상품 이런 거 만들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